続いてはみんなの心をときめかせる青春スター、강다니엘さんの登場です。去年エーエーエーベストミュージシャン賞を受賞された강다니엘さん、今年は歌手ではなく俳優としてエーエーエーに訪れてくれました。ダンス、歌はもちろん、今は演技力まで備えた完璧そのものの강다니엘さん、これからの歩みも期待しています。강다니엘 씨 왼쪽 봐주세요. 오른쪽 봐주세요. 오른쪽에 포즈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다니엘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에이 포텐셜 배우 부문 수상자는 강다니엘님 축하드립니다.
강다니엘님은 디즈니 플러스 너와 나의 경찰 수업에서 첫 연기에 도전하며 성공적으로 신고식을 치렀는데요. 다방면으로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며 잠재된 무한한 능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아, 강다니엘 씨, 뭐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연기면 연기, 정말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주셨는데요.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다니엘입니다. 어, 어, 이렇게 매번 좀 다양한 활동으로 인사를 드리고 다양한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는데 또 이렇게 좋은 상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 정말 우리 다니티 여러분들이 있어서인 것 같아요. 매번 어, 저의 새로운 도전이나 아니면 음, 뭐 음악이나 무대나 앨범이나 매번 정말 응원해주시고 너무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셔서 덕분에 제가 더 재밌는 또는 멋있고 제가 만족할 만한 작업물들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나고야에서 에이에이에이 주최자분들 그리고 스타뉴스 분들 이렇게 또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도 더 좋은 활동으로 보여드리고 더 좋은 무서, 모습, 무대 보여드리는 가수 강다니엘로서도 많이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경찰 수업 우리 동료 배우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강다니엘 신인상을 발표하겠습니다. 어떤 샛별들이 작품 속에서 나타, 두각을 나타냈을까요? 에이에이에이 신인상 배우 부문 강다니엘, 서범준님 축하드립니다.
강다니엘님은 드라마 너와 나의 경찰 수업에서 디테일한 감정 표현과 열혈 청년의 모습을 소화하며 신인 연기자로서 큰 활약을 펼쳤습니다.
서범준님은 첫 주연작 현재는 아름다워에서 이수재 역을 맡아 철없는 막대 아들의 성장기를 섬세한 내면 연기로 표현, 시청자들에게 미소를 유발하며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강다니엘님부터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어, 네, 다시 한번 이렇게 또 너무나 멋있는 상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 사실 받을 줄 몰랐어가지고 어, 네, 아 일단 이렇게 정말 너무 멋진 아티스트 분들이랑 배우분들이랑 이렇게 정말 많은 팬분들 앞에서 이렇게 오랜만에 또 있는 것 같은데 긴장되네요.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멋있는 활동 그리고 멋있는 작품, 앨범과 무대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인 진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서범.